만남은 은혜입니다. 우리의 만남은 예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은혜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성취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은 결혼을 하게 되면 행복하게 살면 그러면 되는 거야 라고 끝냅니다. 그러면 그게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요, 결혼을 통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보고 영원한 삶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결혼 예식을 보면서 주님 앞에 서는 날 신랑이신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사실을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푸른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혼의 만남을 세상의 개념과 풍조를 따른다면 축복을 누리지 못하지만 결혼의 만남을 주님의 인도와 은혜로 고백하면 축복을 누리게 된다. 아멘.